안녕하세요. 빙고성지입니다. 지난 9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던 아이폰 16이 출시되었습니다. 이번 아이폰 16의 가장 큰 특징은 통화 녹음 기능입니다. 이 기능은 직장에서나 공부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. 기억력이 좋지 않거나 중요한 통화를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아이폰 16은 통화 순간을 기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통화 중 간편하게 녹음할 수 있고 녹음된 파일은 안전하게 아이클라우드에 저장됩니다. AI가 녹음 내용을 요약해주는 기능도 있어 중요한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. 아이폰 16은 A18 칩셋과 향상된 8기가 램을 탑재해 빠른 성능을 자랑합니다. 프로 모델에서는 그래픽 성능이 더욱 강화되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일반 모델에서도 카메라 컨트롤 기능과 접사 기능이 추가되어 다양한 촬영이 가능하답니다. 마지막으로 아이폰 16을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면 네이버 검색창에 빙고성지를 입력해보세요. 최신 시세표와 좌표 정보를 제공해주니 합리적인 가격에 아이폰 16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아이폰 16과 함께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해보세요.